우리 동네 정책통.
마약범죄 지금이 골든타임.
요즘 뉴스 보면 마약 관련 범죄가 계속 늘고 있어서 걱정이 많은데요. 경찰이 이번에 마약에 대해 특단의 대책을 내놨습니다. 말 그대로 인력도 늘리고 단속도 빡세게 하겠다는 거예요. 우선 경찰서마다 마약 전담 수사팀 인력을 이 점 오 배로 늘리고 온라인 마약 거래나 가상자산을 이용한 거래도 추적할 수 있게 가상자산 전담팀도 새로 생긴답니다. 요즘은 마약 사는데도 가상자산을 쓰거든요. 그리고 육 개월 동안 집중 단속할 네 군데 시장이 있어요. 온라인, 의료용, 클럽, 유흥가, 외국인 밀집 지역입니다. 특히 클럽 같은 데서 마약 쓰면 그 업소 주인도 장소 제공 혐의로 처벌하고 영업정지도 시킬 수 있게 할 거래요. 또 병원에서 의사들이 마약류 약을 과다 처방하거나 불법 의료 쇼핑하는 것도 식약처랑 같이 단속하고요. 외국인 밀집 지역에서는 유학생 커뮤니티나 전용업소 중심으로 단속 강화한답니다. 마약 유통구매 관련해서 제보하면 최대 오억 원까지 포상금도 준다고 하니 혹시 이상한 정황 보이면 적극적으로 신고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경찰에서는 지금이 마약 확산을 막을 마지막 기회, 골든타임이라고 보고 총력 대응한다고 하니 우리 사회가 조금이나마 더 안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